살벌한 혈관 3적. 이게 대체 뭡니까?
네, 혈관 3적을 알려드리기 전에 혈관 건강의 이 3대 지표를 먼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혈압, 콜레스테롤, 그리고 다 혈당입니다. 이 세 개의 수치가 높게 되면요, 우리가 심장이나 뇌의 이 건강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상태를 사실 이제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고혈당, 그러니까 당뇨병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혈관에 삼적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삼적이요, 뭉칠수록 굉장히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게 하나만 갖고 있어도 문제지만 두 가지가 같이 뭉치게 되면 이 위험성이 높아질 것이고요. 세 개가 뭉치게 되면 이 위험성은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질병이 뭐 여러 개 찾아오면 힘든 건 당연한데 혈관 질환이 중복되면 더 위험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네요.
네, 이런 혈관 지표가 심장이나 뇌 건강에 얼마나 악영향을 끼치는지는 이제 각종 데이터가 증명을 해주고 있고요. 세계 52개국 3만 명을 대상으로 급성 심근경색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과 영향력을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은 고지혈증을 앓고 있는 사람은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심근경색에 걸릴 위험도가 3.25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네, 심근경색뿐 아니라 뇌졸중, 중풍을 알고 있죠. 머리로 가는 이 뇌졸중 환자분들 중에서도 67%나 고혈압을 앓고 있고요. 그중에 32%는 당뇨까지 함께 앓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55세에서 75세 중노년층에서 발병하는 이 뇌졸중의 대부분 절반은 고혈압과 당뇨에 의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와, 심근경색에 뇌졸중까지 돌연사를 부르는 정말 무시무시한 질환 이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혈관 질환이 중복되면 왜 위험한 건지 그것도 궁금해요.
이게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제 고혈압이 있게 되면 높은 압력으로 혈관을 계속 압력을 주기 때문에 혈관 내막에 이게 손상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 혈관 내막에 손상이 생기게 되면 콜레스테롤을 굉장히 잘 쌓일 수 있는 환경에 사실 놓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점점점 혈관 내벽에 상처 틈으로 저렇게 콜레스테롤 찌꺼기들이 차기 시작하죠. 그러면 혈관벽이 저렇게 두꺼워지기 시작하면 다시 고혈압은 악화되게 되고요. 고지혈증이 또 악화되고 고혈압은 악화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되면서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기 때문이죠.